<laughs>
프리티에스더.
구독과 좋아요 꾹꾹꾹.
안녕, 프리티 에스더 에스더예요. 금요일날 캠프를 가거든요.
네네.
그래서 마마님, 파파님 떨어져서 자야 되거든요.
네.
그래서 짐을 싸보려고 그래요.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캠프 짐싸기.
자, 이제 에스더가 커가지고 옛날 애기 거는 좀 조그맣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요번에 하나 샀어요.
네, 저 이 정도의 사이즈로 여행을 갔었거든요.
그쵸, 그쵸.
비교를 해보세요.
<laughs> 요 새로운 가방에다가 그러면 짐 한번 싸보도록 합시다.
조금 더 크죠?
짜자잔.
짜잔.
처음에 가져갈 거는 세면도구잖아요.
세면도구는 로션하고 그 칫솔 치약 이렇게 뽀로로고 칫솔 치약이 있어요.
네. 네, 네. 네. 네, 네.
수건은 저희가 샤워를 하거나 세수를 할 때나 수건이 필요하겠죠?
네. 네.
이박 삼일 가서 이렇게 세 개도 했어요.
네. <laughs>
코카콜라 맛있다. 맛있으면 또 먹어. 딩동댕동 커피잔. 자, 이렇게 수건 넣었어요.
네. 자, 수건 여기 이렇게 다 넣고요. 가지고 갈 옷, 그거는 예, 안에 넣어주세요.
네.
옳지. 자, 그 다음에 거기서 수영한다면서요.
일단은 속옷 같은 걸 먼저 할게요.
네네. 창피하니까. <laughs> 어? <laughs> 수영 모자. <laughs> 아, 그렇게 해서 앞에 끈 묶으면 되는 거네요.
끈은 묶어도 되고 상관없어요.
네. 네, 네. 네, 네.
근데요, 캠프 가니까 너무 떨려요.
네.
처음에 안 가려고 했는데 또, 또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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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쿠아 슈즈도 필요하다면서요.
비키니 마우스.
네, 네. 아, 귀엽네요.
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수영복이에요.
네. <laughs> 수영복.
네, 수영복 살짝 보여드릴게요.
네, 수영복 살짝만 보여주세요.
위에 옷은 일단 긴팔이어야 돼요.
네. 네, 네, 네.
그래서 이렇게다가 세트예요.
네. 이렇게 수영복도
이거를
예쁘게 개서.
넣어줍니다. 자,
자, 머리핀하고 머리빗하고 좀 챙겨주세요.
그래서 어떻게 하냐면, 그래서 화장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처럼 소개해드렸던 머리핀, 머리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그렇게 넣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수영하고 나서 닦을 타올. 타올도 한번 펴주세요. 무슨 모양이에요? 토끼 모양?
이게 천사
천사 모양. 음, 타올도 그럼 접어서 하나 넣어주시고요.
마지막
마지막으로 자, 샌들도 필요하다 그랬어요. 다 준비했습니까? 네, 이제 넣어주세요.
이렇게 돼서
그러면 어디 볼게요, 제가. 은근히 짐이 많아요. 그쵸?
네.
어! 어! 어떡해요, 다 쏟았어요.
아, 이게.
네, 그걸 해야 되는데 안 했네. 뚜껑 닫아봐 주세요. 아고. <laughs> 이제 완성!
아, 이거 원래는 가벼웠는데 이게 짐을 넣으니까 조금 무서워요.
<laughs> 네, 짐이 들어가니까. 자, 한번 끌어봐 주세요. 여기 이렇게 프리티에스더 끌을 수 있나? 우와, 멋진데요? <laughs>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이렇게 하니까 짐 싸는 것도 힘드네요.
네.
오늘은 한번 이렇게 캠프 짐을 싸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
네.
그러면 프리티에스더는 더 재밌는 캠프 짐싸기로 함께 놀게요. 안녕!
안녕!